야, 나 진짜 목소리 갔어. 문제 뭐냐면, 야, 진짜 건조한가 봐. 입술 입안 바르고 잤는데 입술이 너무 지금 아프고 목도 너무 아프고 피부도 만져봐. 그냥 건조 그 잡채. 나는 요즘 나 무슨 기초를 발라도 이래.
그냥 다 써보고 그 성분이 맞으면 그냥 다 써도 돼.
항상.
근데 내가 리뷰를 하면은 댓글에 항상 물어봐.
아, 나 얼굴, 아, 진짜.
아, 배고파. 근데 안 움직이고 싶어.
저기요. 저기요.
저희는 갑니다. 굿바이. 여기 시간 괜찮으시면 놀러 와보세요. 여기 view가 진짜 좋아요. View가. 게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가 바다 쪽인지 뭔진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바다 냄새가 납니다. 얘가 포돌게장이야?
아니, 삼천포 돌게장.
아. 간장게장. 된지 된지. 돌솥밥이야?
가마솥밥이래.
가마솥밥. 가마솥밥. 게장 어떻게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대충. 네. Thank you. 야, 된지.
존맛탱.
있잖아, 어제 먹었던 된지는 된지가 아니야.
어, 시원해.
맞지?
아씨, 밥이 너무 많이 퍼졌는데. 맛있다.
또 새우장.
나 오이고추가 너무 좋아.
오이고추 튀김이야? 아. 양념게장.
이거 보니까 센스 있게 밖에 세면대가 있더라. 손 닦으라고.
진짜?
응. 간장 냄새 엄청 많이 나니까. 게장 냄새.
그걸 또 언제 봤대?
들어올 때. 못 봤어?
응. 난 거의 다 먹었어. 아, 너무 배불러.
넋이 나갔어.
고맙습니다. 여기 입구 바로 오른쪽에 손 씻는 데가 있어가지고 아주 짱입니다. 동물원 가는 길에 케이블카, 그 저쪽에 관람차.
저 있잖아. Zoo. Zoo 돼 있잖아. Zoo.
Zoo?
Zoo 보이니 혹시?
Zoo?
그러네. 야, 택시 아저씨 너무 귀여우신데?
지금 너무 기분이 좋아.
아, 확실히 바다 쪽이라 바다 냄새가 장난 아니다.
바람이.
아라마루 아쿠아리움.
아, 뭐 여기도 에버랜드 빰치네. 셔틀버스.
<laughs> 저희는 아라마루 동물원 200m. 근데 막 엄청 춥진 않은데?
야, 여기 근데
<gasps> Wow! OMG! 어머! 언니! 날씨가 좀 흐릿흐릿한데 아, 가슴이 뻥 뚫리는 바다입니다. 아, 근데 게장 먹어가지고 입이 약간
떫어. 턱턱 그지 않니?
약간 그 원래 떨나?
응. 어, 원래 그래.
아, 게장 먹으면 원래 떨어?
아, 돌게장이잖아 이거. 그래도 그 일반 게 아니. 근데 원래 게가 그게 있어.
여기 사천이라는 데는 진짜 처음 오는데 그래도 물이 좀 맑은 편인 듯? 너무 좋다. 아, 수영하고 싶다.
자, 정신 차려.
<laughs>
<laughs> 죽고 싶은 거야? <laughs>
야! 뭐야?
그 귀신의 집 아니야?
<laughs> 어머야, 나 그새 살아있는 애인 줄 알았어. 아, 저희 케이블카. 어머, 너무 좋아요. 근데 저는 케이블카를 못 타요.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케이블카는 못 탑니다. 그래서 케이블카 안 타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도 친구와 함께 하기로 했답니다.
<laughs> 잠깐.
<laughs> 이거로 똑같은 이렇게 방금 그런 거지.
근데 나 여기로 안 가고 싶은데. 제가 육교도 잘 못 건너고요. 이렇게 밑에가 막 탁 트여 있는 이게 있으면은 조금 무서워가지고요. 이거를 잡고 가야 돼요. 어머, 무서워라. 하마. 이 깊어 보이는 이게 너무 무서워요. 어우, 어우, 어우.
여긴 아니.
와우!
우리 7살 된 것 같아.
<laughs> 우리 완전 애기 같잖아? 뭔가 동심의 세계로 온 듯한 느낌인데? <laughs> 뭐라 돼 있다고? 슈바이라 돼 있다고? 어, 회전목마 관람차. 관람차는 아직 준비가 안 돼가지고요. 어차피 탈 생각도 없었지만
맞아, 너 지금 그런 정도.
어차피 관람차를 못 타서 똥냄새 지려. 동물원 입장료는 6,000원이래요. 1인 6,000원. 나쁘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배도 부르고 걸을 겸 해서 귀엽겠다. 입장. 자, 동물들 다 어디 있을까요? 어?
발레 블랙노즈.
발레 블랙노즈. 어머, 넉살이 아니야? 뭐 사진이랑 다르다.
얘들아, 우리 좀 봐줄래?
애들아, 애들아, 여기 좀 봐주라. <laughs> 쟤네 뭐해?
똥구멍밖에 안 보여.
아니, 사진은 완전 넉살이야.
아가야 같은데 얘는.
어머, 쟤 뭐하니? 얼굴 좀 보여주세요. 무플란? 세상에서 가장 작은 양. 여기 안에 있다. 아, 근데 문제는 얘도 똥꼬만 보여주고 있어.
시간인가?
아, 밥 먹고 있나 보다.
사막여우. 자? 어머 어떡해. 넉살이 같아. 어머 귀여워. 어 귀여워. 누구? 안녕 친구. 너도 밥 먹고 있네. 오 타조야 타조. 어머 얘네 너무 애기야. 어떡해. 넉살이 애기 때 같아. 아니 여기는 어른 미어캣이 있는 거야 그러면? 저기 안에 있어. 저기 안에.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야 이게 뭐야? 어머. <laughs> 어머. 어머 얘도 넉살인데? 안녕. 아 너무 귀엽다 너. 야, 얘 애긴가 봐.
몇 마리야? 저기도 있네. 야.
쟤는 뭐야? 쟤 알파카야? 저쪽 가보자. 면양이라는 종류래요. 되게 알파카처럼 생겼다. 어머. 아 근데 쟤 알파카 아니야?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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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오.
Excuse me.
Excuse me. 아 똥 싸.
똥싸리 혹시?
아 호저. 호저는 어딨어? 없는데? 마라. 저기 안에 들어가 있어.
<laughs> 애처롭다.
어머. 얘는 박쥐 귀 여우래요. 토벌캣. 너무 이쁘게 생겼는데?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너무 이쁘게 생겼는데? 어, 너무 이쁘게 생겼다 너. 아, 키우고 싶어. 여기도 넉살이.
다 넉살이래.
<laughs> 아니 솔직히 넉살이랑 닮지 않았어? 와, 여러분 하이에나야 하이에나. 와 대박인데? 와 대왕 젤리. 얘네들은 꽃사슴. <laughs>
제일 귀여워.
뭐야? 쟤네 왜 저렇게 걸어? 어우 카페 너무 멋있네요. 어우, very very big 해요. 오, 넓어요 뒷공간이. 뭐야 여기 사진 여기 완전 저거 포토스탑 스파 진짜.
Excuse me.
여기 안에 들어가서 앉아있는 데도 있네.
그러니까 아까 카페에 있어서 연락 안에 안고 싶으시라고 근데 저 좌식이라서 안 안고 싶어.
아 좌식은 좀 그렇지. 크림 라떼, 쿠잉크 스퀘어, alligator? 모르겠어요. 이런 감성. 저희는 다시 공항에 왔고요. 사천 떠납니다. 아우 집 가고 싶어. 과연.